송파책박물관은 2019년에 설립된 전국 최초의 공립책박물관으로 1층에는 아늑한 분위기의 어울림홀이 있습니다. 박물관 내부에는 어디에서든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잘 조성돼 있어요. 2층에는 상설 전시실과 기획전시실이 있어요. 기획전시실에는 다양한 주제로의 전시가 시즌마다 열리는데 지금은 책 속에 핀 사랑이라는 주제로 전시가 진행 중이에요. 지하엔 수장고를 직접 볼 수 있어요. 공간마다 서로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여 넓은 공간에 지루하지 않게 관람할 수 있어요.
오늘 점심은 송파 인기 맛집 모꼬지의 즉석 떡볶이입니다. 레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모꼬지에는 2대째 이어서 하는 맛집이에요. 저희는 친추 세트에 볶음밥을 먹었습니다. 고추장, 짜장 혼합 양념으로 먹었더니 맵지 않고 달달하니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많았어요. 오늘 점심은 34년 전통 모꼬지에 어떠신가요?
후식을 먹으러 이동할 겁니다. 방문할 곳은 송리단길에 위치한 유우링입니다. 문을 열자마자 소녀소녀 러블리한 일본 감성을 깨울 수 있는 이곳. 따뜻한 코타츠 위에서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타코야키 예약 서비스도 있었습니다. 저희는 달콤한 파르페와 부드럽고 탱글탱글한 푸딩을 선택했습니다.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여러 소품들과 포토존이 준비되어 있는 이곳으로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카페는 드로잉 카페로 유명한 피치그레이입니다. 7가지 색상을 골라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앤틱하고 차분한 분위기예요. 항상 가는 비슷한 메뉴의 카페보다는 예술적 감각을 깨우는 드로잉 카페는 어떠신가요? 잠실에 또 가볼 만한 곳은 아름다운 호수공원이죠.
걷다 지쳤을 때 쉬어갈 수 있는 갤러리 카페 호수미. 따스한 창가에 앉아 뷰를 보면 호수에 반짝이는 윤슬이 보석같이 보여요. 여기까지 친구 혹은 가족과 함께 갈 수 있는 송파 여행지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